Happy Thanksgiving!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2022 추수감사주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2022 추수감사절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리는 2022 추수감사절. 오늘 하루 감사와 기쁨의 찬양으로 가득 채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 시간에는 임마누엘, 베델, 시온, 여호수아, 호산나 찬양대를 비롯해 카리스 콰르텟과 지저스 코러스 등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축제가 있습니다. 또한 추수감사절 감사의 기쁨을 모든 교우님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작은 기쁨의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온 교우님들이 이 기쁨을 함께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함께 이번 추수감사절 감사헌금은 전액 폐지 줍는 어르신들을 위한 방한복 지원사역과 관악구 청년밥상 지원사역, 아프리카 어린이 긴급구호, 사랑의 쌀 나눔 사역을 위해 사용됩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사랑의 쌀 1만 킬로그램 나눔을 위해 성도님들의 추천을 기다립니다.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서 추천해 주시면 우리 교회에서 정성을 다해 전해드리겠습니다. 11월 자녀를 위한 새날 새벽 예배가 금주 화요일 오전 6시에 있습니다. 찬양은 교회 학교 학생 찬양대이며 출근하시는 분들을 위해 김밥이 준비됩니다. 또한 교회 학교 학생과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11월 새날 새벽 예배를 통해 은혜의 말씀으로 충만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밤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이 진행됐습니다. 우리의 작은 섬김을 통해 우리의 따뜻한 마음이 그들에게 전해져 추운 겨울을 잘 견뎌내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 클래스에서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화요 직장인 집중반 101 과정과 수요 제자훈련 101 과정 제4기에서 각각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는 11월 25일 금요일부터 27일 주일까지 예정된 전교인 신앙수련회를 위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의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